입구에서 바라본 전망이 아름다운 이곳은 워싱턴에 있는 파라다이스 RV 리조트입니다. 나지막한 산길을 구불구불 올라오면 정상에 입구가 있습니다. 체크인을 한 이후부터는 계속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합니다. 산을 깎아서 만든 캠핑장은 각각의 사이트가 마치 계단식 논처럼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 간의 간격은 그렇게 넓지 못하고요. 중간중간 나무도 있어서 주차를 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사이트들을 거쳐서 제일 아래로 내려오면 수영장이 보입니다. 특히 이곳은 수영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모두 4개의 풀이 있어서 어른 아이, 노약자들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수영장 뒤쪽으로는 스토어가 하나 있습니다. 건물은 큰데요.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그리고 간단한 RV 용품 등을 팔고 있었고 그리 다양하진 않았습니다. 건물 뒤로 돌아가면 세탁실과 게임룸이 있습니다. 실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오락 공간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으면 캠핑장 내에서 특별히 할 것이 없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내부 놀이 공간이 작은 것과는 다르게 야외 공간은 넓고 쾌적합니다. 잔디가 넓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좋고요. 잔디밭 사이로 지붕으로 덮여있는 피크닉 공간이 따로 있어서 다닥다닥 붙어있는 사이트를 벗어나 여유롭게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카누나 카약, 낚시 등을 할 수 있는 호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스토어에서 5불을 주고 퍼밋을 따로 구입해야 합니다. 캠핑장 위치가 산속에 있어서 마치 깊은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자연 친화적인 캠핑장입니다. 복잡한 도시의 소음과도 멀리 떨어져 있고요. 옆으로는 크리스마스 트리 농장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어서 이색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산속 캠핑장답게 사이트가 경사가 심해서 처음 도착했을 때 레벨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무가 있는 지역으로 자리를 배정받으면 나무와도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앞쪽으로 나무가 많은 사이트는 스타링크 사용하는데도 문제가 있습니다. 반드시 스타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나무가 없는 곳으로 자리를 잡으셔야 하는데요. 이 경우 햇볕이 내리쬐면 굉장히 더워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도심과 떨어져 있어서 마트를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곳에 오실 분들은 미리 큰 마트에서 냉장고를 채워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푸르컵 사이트가 많지 않습니다. 절반 이상의 사이트에 하수도가 없습니다. 이 경우 저런 주황색 휴대용 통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오물을 비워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나무 안쪽으로도 사이트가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사이트에 비해서 화장실과 샤워실의 개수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중간중간에 놓여있는 휴대용 화장실 부스를 볼 수 있습니다. 1시간 거리에는 만년설이 있는 마운틴 레이니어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눈을 밟으며 산행하는 재미있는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